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MK 문상일 외국 변호사입니다. 그 오늘 내용은 미국 주재원 비자 관련 내용인데, 미국 주재원 비자라고 보통 하면 일반적으로 L one A 비자랑 L one B 비자로 나눠집니다. 그 L one A 비자랑 L one B 비자에 대해서 자격 요건과 그 최근에 저희가 전화를 많이 받는 게 L one A를 접수해서 거절됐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또는 L one B 비자를 접수했는데 거절됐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받습니다. 오늘 내용들은 L one A 비자와 L one B 비자의 자격 요건을 검토하고 주요한 거절 요인들을 확인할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이 내용을 들으시는 분들이 좀 더 합리적으로 비자 타입을 선택을 하셔서, 어, 비자를 진행을 하더라도 거절이 안 되게 하는 게 저희 지금 제가 강의하는 게 알려드리는 내용의 핵심입니다. 보통 L one A 비자와 L one B 비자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변호사 의견을 되게 많이 들으시면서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L one A는 기본적으로 이 뭐 보시는 내용에 보시면 뭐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기본적으로 L one A 같은 경우는 문과 전공을 가지신 분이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L one B 같은 경우는 이과 전공을 가지신 분이 많이 하셔야 됩니다. 두 비자의 차이점은 기본적으로 L one A는 그 미국 회사의 직원 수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미국 회사에 직원이 없다 그러면 L one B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L one B 같은 경우는 제가 이과생, 이과 전공자들이 많이 하셔야 되는 이유가 본인의 능력 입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뭐 미국 회사가 직원이 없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파견 나가시는 분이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제 문과분들, 문과 전공자분들이 예를 들면 엠비에이 출신이라든지 뭐, 어, 뭐 경영학과, 뭐 경제학과, 이런 행정학과 이런 걸 나오신 분들이 그 L one B 비자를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런 경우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뭐 회계사가 L one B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설계사분이 L one B를 진행하시는 분도 있는데, 물론 그 회계사라든지 설계사라든지 이런 본인의 자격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으면 그 해당 업무가 굉장히 구체적으로, 어, 어떤 특별한 지식을 통해서 획득한 게 가능해서 그러한 그런 업무 능력이 특출나서 미국에 가셔가지고 미국 회사에 기여한다는 걸 보여주셔야 돼요. 근데 예를 들면 만약에 미국 회사, 회사도 얼마든지 회계사나 건축, 뭐 설계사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이분이 어떤 특별한 능력을 지니지 않은 상태에서 L one B를 진행하시다가는 비자가 거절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모르시고 그냥 어, 너는 전문인 자격증이 있으니까 L one B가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곤란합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차라리 만약에 미국 회사 조직도상에 직원들이 충분히 있다면 L one A 비자가 관리자 비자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관리자 비자를 진행하시는 쪽이 훨씬 편하세요. 괜히 함부로 뭐 문과생들이 엘원비를 진행했다가 이민국에 추가 서류 주로 받으시고 거절되는 사례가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염두에 두시고 제가 조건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그 L one A 비자는 임원 혹은 관리자들이 받는 비자입니다. 그 임원 혹은 관리자란 얘기는 내가 사장이라고 해서 내가 혼자 일하는데 사장이라고 얘기할 수는 있죠. 직책을. 근데 실제로 이민법에서는 혼자 일하면 사장이 아니세요. 그냥 본인이 말단 직원인과 동시에 사장이라서, 그래서 사실 이, 이, 이런 분들을 임원 혹은 관리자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임원 혹은 관리자라고 하려면 최소한 다른 사람들을 고용하고 해고하고 그리고 가르치고 뭐 일을 시키는 능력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L one A 비자에 보시면 조직도가 매우 중요하고요. 조직도상에 임원이나 관리자의 위치를 서포트해주는 직원이 밑에 반드시 필요하며, 부하 직원들도 어느 정도의 레벨이냐에 따라서 내가 그 사람들을 관리한다는 얘기는, 내가 예를 들면 박사를, 박사학위 소유자를 관리한다는 얘기는 나는 박사 이상이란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 밑에 사람들이 어느 정도 학력과 스펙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관리자 업무가 그 퀄리티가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충분히 아시면 직원을 뽑을 때도 학력이 높은 사람을 뽑는 게 맞으세요. 그리고 학력이 높음과 동시에 전공이 미국 회사의 업무랑 맞는 분들을 뽑으셔야죠. 그리고 신청인의 직무기술서라든지 부하 직원의 직무기술서가 매우 중요한데, 이 신청인의 직무기술서는 당연히 부하 직원이 어떤 업무를 하느냐에 따라서 그분들을 관리하는 업무이기 때문에 부하 직원의 업무 내용을 잘 기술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부하 직원들이 굉장히 높은 레벨의 업무를 소화하고 있다 그러면 나는 임원 혹은 관리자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민국의 추가서로 나오는 게 주로 어떤 내용이냐면, 조직도상에 너가 누구를 관리하고 있느냐, 부하 직원의 학력, 경력, 연소득, 부하 직원의 직무 내용, 이런 것들을 기술하셔야 되고, 파견자의 직무 기술서에는 이러한 부하 직원들을 어떤 식으로 관리하겠다는 내용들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추가 서류는 어떤 처음에 접수하실 때 이런 내용이 구체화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민국에서 추가 서류를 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내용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승인 여부를 결정합니다. 청원서를. 예, 그래서 L one A 청원서 단계에서 거절됐습니다 하는 분들은 대부분 조직도나 부하 직원들의 업무 내용이라든지 파견자의 업무 내용 때문에 너가 매니저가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거절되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리고 엘원비 같은 경우는 특별한 능력, 지식 소유자들이 할 수 있는 겁니다. Specialized knowledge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 이런 걸 보는데 문과생들이 이런 것들을 주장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어렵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게 어렵다 보면 엘원에이로 가시는 게 훨씬 쉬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굳이 예를 들면 미국 회사가 뭐 너희가 오더라도 밑에 관리할 수 있는 직원들을 이렇게 배정해 주기가 어렵다고 하시면 어쩔 수 없이 엘원비로 가셔야 돼요. 그럴 경우에 과연 엘원비의 직무 기술을 어느 정도 나열할 거냐는 이 변호사분들하고 충분히 상의를 안 하시면 꽤 힘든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뭐 미국 회사 입장에서 엘원에이를 진행해 줄 수 없다라는 판단을 내리면 결국 엘원비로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엘원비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일 번에 조직도 제출을 해야 하긴 하나 부하 직원이 반드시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에 누가 내 밑에 일할 거다 이런 의미는 별로 필요가 없으세요. 그거는 이제 엘원에이 하실 때 중요한 거고, 그래서 이런 조직도는 필요, 조직도는 제출을 하긴 하지만 부하 직원이 반드시 필요하지가 않아요. 혼자서 일을 하시거나 내가 가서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의미에서 충분히 뭐 엘원비는 뭐 괜찮을 것 같고, 대신 이제 미국 회사의 업무가 회사의 제품 서비스 운영상의 특별한 능력이나 지식을 요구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파견자가 이러한 지식이나 능력을 충분히 한국에서 일을 하면서 배웠거나 본인의 학력, 전공, 경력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충분히 습득을 해서 미국 내에서 그렇게 쉽게 구할 수 있는 레벨의 사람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추가 서류 나오게 되면 이제 거절될 때 대부분 보면 추가 서류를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회사의 제품 서비스 기술 절차 등이 어떻게 특별한가, 그리고 파견자의 업무 수행할 능력, 특별한 능력이 어떻게 갖추어졌고 이 사람이 그걸 어떻게 행사할 수 있느냐, 그리고 왜 다른 직원은 이러한 업무를 수행할 수 없느냐. 이게 미국 회사의 미국 직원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함부로 웬만해 가지고는 수행을 못하, 못해야 되다 보니까 우리가 이과 쪽의 전공자를 가지신 분들이 이런 걸 하는 게 훨씬 입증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문과 쪽은 물론 이제 저희가 그 법무법인에서 이런 문과 전공을 가진 분을 엘원비로 진행을 해서 뭐 무조건 실패했다 이 얘기는 아니에요. 그래서 성공하신 분도 꽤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런 것들을 입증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가능하면 저희가 권하지는 않아요. 근데 물론 엘원에이가 안 되시면 어쩔 수 없이 엘원비로 가셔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어, 결국 이제 증명하셔야 될 게 왜 다른 직원은 이러한 업무를 수행할 수 없는가를 입증하셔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을 꼭 보내야 됩니다.
그리고 해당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한국이나 미국 밖에서 얼마나 많은 교육이나 경력을 어, 쌓았길래 이 사람이 그런 채, 엄청난 specialized 된 날리지를 가지게 됐는지, 그리고 파견자의 업무 수행이 회사 업무에 얼마나 중요한지 이런 것들을 입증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충분히 입증 못 하실 것 같으면 또는 이제 뭐 변호사가 그 진행해 본 경험이 많이 없어서 이런 것들을 뭐 도와줄 수 없는 상태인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면 사실 변호사를 바꾸시든지 아니면 비자 타입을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법무법인 엠케이는 그 오십 년 이상 된 어, 대표 변호사님을 어, 중심으로 저희가 법률 자문 실무 능력을 오랫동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하고 미국의 그 법률 회사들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뭐 국내 통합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특히 또 네이버 지식인을 통해서 많은 어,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충분히 보시고 저희한테 저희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에서는 케이씨에이 변호사 부문 우수 전문의로 선정이 돼서 저희가 이제 수상한 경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법무법인 MK 치시면 저희 정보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보시고 정말 이민이나 비자에 제대로 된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